치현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잘 지냈죠? 드디어 온라인 개학이 시작돼서 영상으로나마 여러분과 만날 수 있게 됐네요. 등교해서 선생님을 직접 만나기 전까지 영상과 교과서를 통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은 수학책, 수학 익힘책, 연필, 지우개, 자 이 정도입니다. 그럼 수학 수업 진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은 교과서를 설명한 선생님이 영상을 본 뒤에 여러분들이 교과서와 익힘책을 해결하고 교과서와 익힘책을 사진으로 찍어서 각 반 밴드나 위두랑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수학 수업은 먼저 이 단원부터 시작합니다. 선생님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 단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작년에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이 단원의 각기둥과 각뿔에 대해서 학습하기 전에 먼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에 대해서 복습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십칠 쪽을 펼쳐주세요. 혹시 중간에 속도가 빠르다고 생각하면 일시 멈춤을 눌렀다가 문제를 해결하고 난 뒤에 다시 플레이하도록 하세요. 자, 일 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직육면체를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직육면체가 뭐였죠? 네, 모든 면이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도형을 직육면체라고 했었죠. 그리고 면은 몇 개? 맞아요. 여섯 개. 그래서 육면체가 되겠죠. 그럼 모든 면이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이 여섯 개인 도형을 가나다라 중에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직육면체를 보고 각 부분의 이름을 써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각 부분의 이름은 배웠던 걸 한번 기억해 보면 꼭지점이 있었고 모서리가 있었고 또 마지막으로 면이 있었습니다. 꼭지점은 세 개의 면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부분이었고요. 모서리는 면의 가장자리 부분이었고 면은 평평한 부분을 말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그것을 하나씩 찾아서 여기에 있는 네모 부분에 채워보도록 하세요. 세 번째, 겨냥도에 대해, 겨냥도를 완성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겨냥도는 간략하게 그린 그림을 말하는 거죠. 겨냥도를 그릴 때는 세 가지를 주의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보이는 선은 네, 실선으로 표시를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보이지 않는 선. 보이지 않는 선은 그렇죠, 점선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주보는 모서리는 평행하게 그리셔야 됩니다. 자, 보이는 선은 실선이니까 여기처럼 보이는 부분은 실선으로 그리되 평행하게 그려주시고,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려주시되 마주보는 부분은 평행하게 그리시고요. 이 부분과 평행한 부분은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사 번에서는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그려보라고 나왔네요. 전개도는 펼친 그림이었죠. 펼친 그림은 정육면체니까 여섯 개의 면을 그려야 되는데 가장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옆면 네 개를 그리고 윗면과 아랫면을 그리는 게 가장 쉬운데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여섯 개의 면을 각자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한번 그려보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자르는 선은 실선으로 그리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접는 선은 종이접기 많이 보셨죠? 접는 선은 점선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이 하나만 윗면에 하나만 그려보도록 할게요. 음, 윗면에 요렇게 삼 센티미터니까 세 칸을 그려야 되겠죠? 잠시만요. 선을 좀 곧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를 사용하시면 곧게 그리실 수가 있겠죠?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도 다 자르는 선이니까 삼 센티미터, 여기도 삼 센티미터. 자, 요 부분은 접는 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옆에 부분도 곧게, 이것도 곧게. 선생님이 다 완성하면 재미없겠죠? 여러분들도 나머지 면 여섯 개를 완, 네 개를 완성해서 여섯 면을 그려보도록 하세요. 그러면 익힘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수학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